오늘 하루 정말 애 많이 쓰셨어요. 지금은 그저 천천히 숨 한번 쉬어도 괜찮아요. 걱정이 많았던 하루였죠. 마음속으로 꾹꾹 참은 말도 있었을 테고요. 말은 못해도 당신 마음 충분히 느껴져요. 괜찮습니다. 지금 힘든 그 마음도 살아온 세월처럼 의미 있는 거예요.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셔 볼까요? 그리고 천천히 내쉬어 보세요. 그냥 숨만 쉬어도 괜찮아요. 자꾸 잘하려 하지 않아도 괜찮고 아무 말 안 해도 괜찮아요. 오늘만큼은 누구보다 나 자신에게 따뜻해지길 바래요. 오늘 하루 잘 살아낸 나에게 조용히 말해주세요. 수고했어. 오늘도 잘 해냈어.